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땅. 베트남에서 만원어치 쌀국수를 제가 한번 먹어볼 건데 과연 제가 만원어치를 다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가보실까요? 음,
형, 한 그릇에 천칠백 원 정도 하는데요?
음, 요거네, 요거.
그거 여섯 그릇 먹을 수 있겠어요?
여섯. 비싼 데로 가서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여섯 그릇을 어떻게 먹어, 쌀국수를?
여섯 그릇 못 먹어요? 새해인데?
아니, 새고 뭐 죽기 전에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여섯 그릇? 이거 엄청 큰 거 아니야?
새해,
이만큼씩 주면 어떡해?
새해 첫 영상인데?
그, 그런데 주문해보자. 몇 그릇까지 먹을 수 있는지 나도 궁금하니까.
못 먹으면 제가 커버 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 그릇만.
아, 그럼 이거 좀 종류별로 시킬까?
Thì anh ơi, cho, cho em sáu tô nha.
Sáu tô hả?
Yeah.
Sáu tô. Nhắm ăn hết được vậy?
Yeah. Anh ơi, sẽ ăn hết.
Lấy mỗi thứ một loại hả?
Dạ, phở nằm.
Ờ nào. Hay lấy một loại sáu tô hay là lấy sáu loại sáu tô?
Dạ, một loại sáu tô. Dạ, phở nằm mà sáu tô.
À.
형 보고 다 먹을 수 있냐고 웃으시는데?
여섯 그릇? 아이, 먹어봐야지. 나도 한, 한 번도 안 먹어봐갖고.
Anh ơi, thường một người ăn bao nhiêu tô?
Nhiều nhất là ba tô.
Nhiều nhất là ba tô hả? Anh có bao giờ thấy người nào mà ăn sáu tô lần nào chưa?
Chưa.
Chưa. 냄새 어때요?
냄새는 기가 막힌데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어? 여러분, 이게 베트남에서 만원어치 어? 쌀국수 양입니다. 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먼저 고추부터 때려 넣을게요. 고추부터.
Dạ dạ dạ.
어? 느끼함은 고추가 잡아주고 잡내는 라임이 잡아주고. 야, 요걸 양손으로 짜게 될 줄이야. 응?
그걸 왜 먹어요, 형?
음, 상큼해. 고추 맛이 좀 배게 넣고 숙주를 숙주를 너무 많이 넣으면 쌀국수 맛이 좀 변하니까 숙주는 적당히. 야, 내가 어? 살다가 쌀채면을 찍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
Nói anh anh gọi đi về đã sao?
그럼 긴 말 하지 말고 먹어볼까요?
형, 질문이 있어요.
뭐?
쌀채면?
아니, 이걸 엄청 기다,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쌀채면. 어? 오, 뜨겁다.
자, 이제 첫 그릇부터 갑니까?
음.
지금이 몇 시요? 지금이
한 시 삼십팔 분.
삼십, 한 시 삼십팔 분이요? 와우, 배고플 때 됐네.
아우.
야, 너무 매워요?
너무 매워, 고추.
뭘 벌써 한 그릇 끝났는데요?
Có ớt chưa vậy chứ?
국물도 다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 국물은 먹지 마요.
음. 맛이 있다.
맛있죠?
음.
맛있어 보인다.
음.
형 다 못 먹으면 내가 한 그릇 먹어야지.
고기가 연하네. 음? 음. 그래서 국물 좀 먹어봐야지. 어우, 국물 맛있네. 고추 다시 이쪽에 빼야 되겠다. 엄청 매워, 고추가. 매워도 고기에 딱 싸서.
음.
형, 말, 말 좀 해주세요.
아, 어. 아니, 근데 난 새해부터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아, 진짜요?
음, 음.
어, 이 정도면 다이어트 아니에요? 형, 못 먹겠으면 억지로 먹지 마요.
음, 너무 뜨겁다.
형, 아픈 거 보긴 싫어요.
음, 아니, 내가 딱 맛있는 정도까지만 먹을게. 음. 아니, 아까 뜰 때는 생각보다 양이 많은 줄 알았는데 먹기 시작하니까 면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응?
형이 그만큼 배고프단 얘기예요.
그런 거야? 음.
자, 두 그릇 끝. 세 그릇째.
어, 뜨거워.
아, 입에서 침 나와. 찍고 있는데.
맛있어 보이지?
네. 형, 일단 그거 먹고 계세요.
맛있어.
저도 한 그릇만 좀 뺏어 먹을게요. 여기서.
아, 음, 오케이, 오케이.
부족하면 더 시켜요, 형.
먹고 있어.
도저히 나 못 참겠다, 나도. 진짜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 나는 핫소스. 와우, 국물 너무 빨개졌는데?
음. 음. 현재까지는 아주 맛있어.
배 안 불러요?
음. 현재까지는 딱 좋은 것 같아. 지금 느낌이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갈비탕에 밥 두 공기 딱 말아먹은 정도 느낌이다.
아, 형, 그거는 요거 핫소스 좀 뿌려 먹어보시죠.
응? 그래서 엄청 매워 보이는데?
조금만. 아, 됐어요.
어, 땀나.
응.
매워가지고. 웬만하면 내가 베트남 고추 먹어가지고 땀 잘 안, 안 흘리거든? 술 먹은 날 아니면? 아, 몇 개 생겼는데? 음.
맵죠?
엄청 매네.
엄청 매워.
와. 어.
<laughs> 엄청 매워.
일반 칠리 소스가 아니네. 핫소스가 아니네.
네.
와. 하면.
Anh đổ thêm trà nha.
배 안 불러요? 아직 먹을만 해요?
음. 다섯 그릇 먹겠다, 다섯 그릇.
와.
내가 보니까.
와.
이거 다 먹고 나서 뿔겠지? 와, 진짜 맵다, 이거.
와,
와, 형 땀 봐.
와, 진짜 맵다. 와. 점점 양이 많아 보이는 거는 내가 배가 불러지고 있다는 느낌이지? 어?
그게 양이 제일 많긴 해요.
응. 근데 마지막 그릇인데 핫소스를 확실히 아예 처음부터 안 넣어 먹었으면 모를까 딱 넣고 먹으니까 확 땡기는 거 있지. 매운데 땡기는 거. 그 맛 알지?
네.
근데 많이 못 느꼈어. 겁나서. 땀샘 완전 터졌어 지금.
여섯 그릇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다섯 그릇 먹으면 그냥 든든하게 배부르게 먹었다 이런 거 같아. 여섯 그릇은 너무 유튜브 각 같아. 그러니까 국물들을 안 먹어서 그렇지 국물까지 먹으면 한 세 그릇? 맥시멈?
어. Anh ơi, cho thêm một tô nữa. 야, 저 한 개 더 시켰어요.
하나 더 먹게? 와, 무리하는 거 아니야 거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응, 두 그릇은 뭐 충분히 먹을 거야. 아, 혀, 혀가 마비됐어. 입술하고. 벌써 나왔으려고.
아, 땀난다. 와, 더워. 와, 형 진짜 다섯 그릇 먹네?
쌀채몇은 내가 봤을 때 웬만한 분들은 한 세네 그릇 정도로만 드시면 될 것 같아. 음. 근데 국물은 칠리 소스 더 많이 넣은 이게 제일 맛있다.
응. 응. 오케이.
삼십팔 분에서 십육 분 먹었네. 아, 든든하다. 어?
저 두 그릇, 형 다섯 그릇.
어, 베트남 사람 일곱 명이 와서 먹을 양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그쵸?
어.
어땠어요?
어, 엄청 맛있었어. 다섯, 다섯 그릇은 충분히 괜찮아.
음.
엄청 배부르지 않고 좀 어거지로 먹으려면 여섯 그릇 먹겠다. 옆집형의 쌀채몇은 한 대여섯 그릇 정도인 것 같아. 요만한 사이즈로. 그럼 달달한 거 마시러 갈게요. 충덩. 네, 잠깐만. Ngon lắm.
Cảm ơn anh. Dạ.
Ngon lắm.
Có cay lắm không?
어?
Có cay không?
뭐? 어? 뭐?
맵냐고요?
아, cay, 아, cay lắm, cay lắm.
<laughs> 오케이, cảm ơn anh nhiều.
어, 너무 매웠어.
오케이, bye bye.